심도 깊은 대화를.
한국의 심장, 수도 서울에서 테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TV를 통해 보도되죠.
남단을 지나던 차량들은 대부분 폭발 현장을 빠져나와서.
그런데 이 사람에게 테러는 하나의 스포츠 경기 같습니다.
안 재줬다고?
시청률만 확실히 올려. 그럼 넌 내일부터 9시 뉴스 간다. 오케이, 윤앵커?
10초 들어갑니다.
여보세요?
타인의 공포가 시청자에겐 흥미로운 볼거리가 되는 더 테러 라이브. 이번 주 시네 프로타주는 이 영화에서 무너진 마포대교의 의미에 대해 생각해볼까 합니다.
윤영호의 데일리 토픽입니다. 네.
라이브는 지금 벌어지는 일을 바로 보여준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더 테러 라이브는 테러를 중계하는데 이를 보는 시청자는 이 잔혹한 걸 왜 보는 걸까요? 피가 튀고 또 사고로 누군가 죽을 수도 있는데 말이죠. 이 장면을 볼까요?
부디 저 가족이 무사하기를 바라고 있고요. 저 시민들의 용기 있는 모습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네, 탈출에 성공을 했고요. 이어서 네, 아버지도 지금 창문 밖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사건 앞에서 혹시 스릴을 느끼셨나요? 시청자는 호러 영화를 보는 것처럼 공포의 순간을 목격하려고 합니다. 어떤 이유든 자극에 이끌렸다는 게 중요합니다.
박능규 씨, 지금 뭐 하시는 거죠?
헬기 치우세요.
더 큰 자극에 이끌리고 이를 목격하려는 광기는 엄청난 시청률로 증명되죠.
없어요.
내 목소리 나가면 시청률 장난 아닐 거라던데. 전화는.
어차피 대중들은 개 돼지입니다. 그럼 뭐하러 개 돼지들한테 신경을 쓰시고 그러십니까?
이 대사 기억하시나요? 영화 내부자들에 나왔던 명대사였고 흥미롭게도 이것도 현실이 되었죠.
이어진다로.
동영상에 옷을 벗고 등장하는 사람은 미래자동차 오연수 회장과 신정당 대선
이쯤 되면 현실이 영화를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더욱이.
얼마 전에
내가 볼 때 이 속에 분명히 뭔가 있어. 테러범이 누구고 왜 그랬냐, 이게 포인트지.
개 돼지에게 자극적인 먹이를 주기 위해서 더 테러 라이브에서 이경영이 연기한 차대훈 국장은 쇼의 연출자로 거듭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자수하는 그림. 제가 또 왜 테러를 벌였는지 전혀 밝혀진 바가 없는데요. 아마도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신 부분이 이 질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사고를 드라마틱하게 만들고 또 게스트를 섭외하려고 애를 쓰기도 하죠.
간단하게 묻겠습니다. 마포대교 왜 그랬습니까?
윤영아 씨, 카메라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 영화에서 재미있는 점 중 하나는 배우 하정우가 연기하는 주인공 윤영화의 위치입니다.
네, 윤영아. 아니, 이 양반이 우리한테 전화를 왜 했겠어?
그는 이 테러 버라이어티 쇼의 진행자이면서 차국장과 같은 쇼의 생산자였죠.
어? 그러니까 방송을 해야 전화가 올 거 아닙니까?
시청률을 보장하는 존재, 또 명성을 가진 언론인.
형, 나 토할 것 같아. 형, 지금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
그는 그런 높은 존재입니다.
뒤에 보이지 이거? 지금 타방송끼리 전부 담고 붙어서 박노규 행적 들고 쑤시고 있어. 근데 네가 여기서 죽나라면은 우리 보도국 통째로 물먹는 거야 임마.
아니, 지금 이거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 지금?
너 힘든 거 아는데 또 어디서 터지면 그건 어쩔 건데. 네가 시작한 거야. 응?
하지만 차국장이 목표를 달성하는 순간
네가 이혼 방금 시청률 78% 찍었대. 수고했어.
윤영화는 알게 되죠.
끝나고 한잔하자.
자신 역시 차국장의 도구였고 그가 연출하는 드라마의 배우에 불과했던 겁니다.
뉴스야 뭐 드라마 있겠지.
너 아니면 오늘 자살해봐.
그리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니 나랑 전화 통화하고 마음이 바뀌는 거야.
그의 명성 역시 방송
넥타이, 넥타이 먹고.
근데 저 양반 얘기는 아직 없고.
시스템이 이용하기 위해 입혀준 허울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터뜨리면 상황 종료다. 케이스.
카메라가 꺼진 뒤 윤영화는 무기력한 자신과 대면합니다. 이 방송국의 붕괴는 윤영화 자신의 붕괴라 할 수 있죠. 무너지는 건물 속에서 그도 알았을 겁니다. 자신은 장기판의 졸에 불과했다는 걸. 그는 장기판, 즉 방송 시스템을 넘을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내가 폭탄을 가지고 있는데 한강 다리를 폭파하겠습니다. 거짓말하는 거 아닌데 나 진짜 터뜨려요.
서울엔 30개가량의 다리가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폭죽 빨리 터트리시라고. 우리도 보고 싶네요.
그중 영화는 왜 마포의 대교를 선택했을까요?
시간 없어요. 빨리 터트려 보세요.
다리는 두 공간을 이어주는 시설물이죠. 그래서 다리의 붕괴는 곧 공간의 단절을 뜻합니다. 마포대교는 마포구와 영등포를 잇는 대교죠. 그리고 영등포엔 방송국, 국회 등의 시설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머리도 손질 쪼까 하고 저기 강 건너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위급한 상황입니다.
이 영화가 제작되던 당시엔 대다수의 방송국이 여의도에 있었죠.
더 이상 시간이 없습니다. 관련 없는 상황은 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영등포와 마포구의 단절은 언론과 사회의 단절을 뜻하게 됩니다.
방법이 없다. 뭐 일만 잘 풀리면 뉴스가 문제겠냐. 길 건너 바로 배지 달라가는 거지. 응?
아, 차대현 국장님. 씨발 미친 것 같아.
시청률의 광기에 언론이 시민과 멀어졌다는 것, 그리고 시민을 위해 작동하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는 상징이 되죠.
그때 당시 사고를 요약을 하자면요. 야간 작업 중에 공사장 인부 셋이 한강물에 빠졌다. 이렇게.
저도 이름이 있습니다. 가족도 있었고 잘 살아보고 싶은 희망도 있었는데, 그래서 지금까지 나라에서 시키는 대로 고분고분 개처럼 일했는데, 근데 이 나라는 우리를 옆집 개 죽은 것보다도 쉽게 생각해요.
아, 박노규 씨 심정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만요.
결국 더 테러 라이브는 국가와 시민의 단절을 마포대교의 붕괴라는 사건으로 보여준 거죠.
아, 현재 이 방송에 대통령이 출연하는 건 아마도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계십니까?
아니, 아까.
네, 보고 있습니다.
테러범이 대통령의 출연을 요구한 것도 알고 계십니까?
향후 테러 상황에 대해 대단히 우려하고 있으며 무엇보다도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잠깐만요.
또 한 번 한국의 테러 영화가 만들어진다면 다음엔 어디가 붕괴되는 걸까요? 지금까지 시네프로타주였습니다.
개처럼 일만 하다 죽었어요. 그래서.